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백이십육 문은 주기도문에 있어서 다섯 번째 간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 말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는데요. 이 말은 그리스도께서 보혈의 공로로 오직 은혜로 불쌍한 죄인인 우리에게 항상 붙어 다닐 수밖에 없는 범죄함과 부패에 대한 그 부채를 전가하지 않길 기뻐하셨기에 우리도 동일하게 우리 안에 있는 주의 은혜의 증거로서 우리가 이웃을 마음으로부터 확고하게 용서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은혜에 합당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주기도문에 있어서 이 다섯 번째 간구는 우리에게 굉장히 현실적인 문제이고요. 해결하기 어려운 난제이기도 합니다. 정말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여 경건을 추구하고 거룩한 삶을 애쓰지 않는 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들을 어떻게 용서해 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참된 용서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누구인지 나에 대한 정체성을 분명하게 바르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어떠함으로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 아래 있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순전한 은혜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고 의롭다고 인정함을 얻은 그런 죄인이 되었죠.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어요. 그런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죄가 가리워졌으며 그 죄의 대가가 대신 지불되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설명되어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땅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들에 대하여 어떻게 대하는 것이 합당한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다운 것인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가 그렇게 용서해 주었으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런 의미가 아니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모든 죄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아무 공로 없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죄와 우리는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되었고요. 우리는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동일하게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받은 은혜, 우리 안에 있는 그 은혜 안에서 누군가를 대해야 된다. 특별히 우리에게 죄를 짓는 사람들, 우리에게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그들을 마땅히 용서해 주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우리의 신분과 정체성을 망각하면 우리는 제법 괜찮은 사람들이라고 여기거든요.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를 향하여 고소하고 고발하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우리가 분노하고 우리가 그를 용서할 수 없고 억울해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불가능한 것이고, 우리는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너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만나게 될 수많은 문제들, 너희 스스로 억울하다 하며 너희 스스로 버겁다 하며 너희 스스로 분노하는 모든 지점에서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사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조건 없이 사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가 너무 커서 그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 역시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예수님과 동일한 방법으로 대하겠습니다. 그런 은혜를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우리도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야 한다는 것이죠. 저는 이것이 율법의 요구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복음 안에서 우리 가운데 있는 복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받은 용서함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깨닫게 되어서 자발적이고 자원하여 용서하는 자리까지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쉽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다섯 번째 간구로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그 사람, 그래서 내가 오늘 분노하고 내가 오늘 힘겨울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서 그를 용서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를 용서할 때 그 근거는 우리가 받은 은혜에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를 따라 오늘 이 새벽 이 아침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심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길, 은혜의 여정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죄가 얼마나 큰데 우리에게 죄 지은 자에 대하여 우리가 관심을 갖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저지른 우리의 죄악은 참으로 끔찍하며 용서받을 수 없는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의 어떠함으로는 전혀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이 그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셨고 그 은혜 아니면 도저히 설명될 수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은혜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죄를 짓는 사람들, 우리에게 악을 행하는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격발하여 드러날 수 있는 참된 용서가 드러날 수 있도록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들의 용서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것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대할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을 굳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에 대한 관심보다 우리가 받은 하나님에 대한 은혜에 대한 그 관심이 더 높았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누군가 행하는 악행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누리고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